최근 지자체마다 관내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어린이집 운영의 신뢰도 제고, 성범죄 아동학대에 노출될 위험을 차단하고 안전한 보육환경 조성을 위한 지도점검 및 성범죄 아동학대 관련 범죄 경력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점검 내용은 회계 처리의 적정성, 급간식 운영 및 건강위생관리 실태, 폐쇄회로 CCTV 설치 운영 및 관리 기준 준수 여부, 아동학대 통학 차량 관리 등 어린이집 운영 전반에 관한 사항입니다. 또한 어린이집 운영자와 보육교직원은 물론 특별활동 강사, 보육실습생, 운전기사, 청소 인력, 공익근무요원 등에 대한 성범죄 아동학대 관련 범죄 경력 확인과 함께 취업 제한 대상 여부를 조사합니다. 만약 위반 사항이 적발된 경우 채용 전 운영자가 조회를 이행했는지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현장 점검을 병행합니다. 어린이집 운영자가 성범죄 및 아동학대 범죄 경력을 확인하지 않고 채용한 사실이 적발되면 500만 원 이하 과태료 부과됩니다. 성범죄 및 아동학대 관련 범죄 경력자의 해임 요구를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하거나 한 달 이내에 이행하지 않을 경우엔 1,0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기점검 결과에 따라 경미한 사항은 현지 시정 조치하고 중대한 사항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에 따라 보조금 반환, 운영정지 등의 행정처분을 내릴 수 있습니다. 보조금 반환은 금액에 따라 100만 원 미만은 1개월 운영정지와 원장 자격정지 1개월, 300만 원 미만은 3개월 운영정지, 원장 자격정지 3개월, 500만 원 미만은 6개월 운영정지와 원장 자격정지 6개월, 1000만 원 미만은 1년 운영정지와 원장 자격정지 1년, 1000만 원 이상인 경우 시설 폐쇄, 원장 자격정지 1년 처분까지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어린이집 운영정지가 영유아 및 보호자에게 심한 불편을 주거나 그 밖에 공익을 해칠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면 어린이집 운영정지 처분을 갈음하여 3천만 원 이하의 과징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어린이집 운영과 관련된 행정처분이 억울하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행정처분 취소나 감경을 위해서는 의견제과 행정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 행정처분에 대한 불복 절차가 복잡하고 관련 법령으로 대응하기 어렵다면 행정사와 상담을 통해 전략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최선일 수 있습니다. 어린이집 행정처분에 관한 자세한 상담은 언제라도 행정심판전문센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